아브라함의 출발이라는 제목으로 이 본문을 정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 로마서 4장에서 믿음의 조상으로 소개가 되고 있고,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바로 그 원리가 이 구약 성경의 아브라함에서부터 분명하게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신약 성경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죽은 자 예수를 우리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질 때, 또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불완전한 인간이지만 허물이 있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의 말씀, 또 특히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정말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의 의로 여기신다. 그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다. 그 믿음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는 이 창세기 뒤에 이제 15장에 나오지만 그 말씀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다. 이렇게 신약 성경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생애를 볼 때 우리 믿음의 어떤 원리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 삶 속에 드러내셨다, 이렇게 기대하고요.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의 그 사건들을 볼 때 많은 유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도 받고 또 약속도 받고요, 또 명령도 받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어떤 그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그의 삶이 이제 펼쳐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11장에도 아브라함의 이름이 잠깐 나옵니다. 요때는 이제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직 아브람 요렇게 그냥 석자로 돼 있을 때 이름이 약간 더 짧을 때인데요. 그 앞에 11장에 보면 이제 족보가 간단하게 나가고 아주 간략하게 아브라함의 삶에 나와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데라라는 아버지가 있다든지 그 형제의 이름이 어떤 사람들이 있다, 이런 것들이 몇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그거는 그냥 이제 족보적으로 이렇게 나왔고, 아브라함이 본격적으로 이제 등장하고 아브라함의 삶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이제 12장에서 부터입니다. 근데 이 12장을 보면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그 생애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기술을 할 때, 설명을 해 나갈 때 이제 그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는 약속을 받고 또 명령을 받고 하는 바로 여기에서 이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생애가, 믿음의 진정한 여정이 이제 펼쳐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때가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갑자기 어떤 신이 갑자기 이렇게 명령을 했다기보다 아브라함이 그 이전부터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이 믿음의 어떤 그 차원이 이제 새롭게 깊어지고 열리면서 아브라함이 과거와는 다른 그런 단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발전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성경에는 없지만은 유대인들의 그 다른 어떤 기록이나 또 전설이나 이런 걸 보면 아브라함에 대한 어떤 그 희미한 어떤 그런 짐작을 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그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연 만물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이 세계를 창조하신 또 이 놀라운 세계를 지으신 어떤 그 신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식으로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전설 같은 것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어떤 시기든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 받고 그의 믿음의 삶을 이제 정식으로 본격적인 삶이 막 펼쳐질 때는 그 전에 어떤 기초가 깔려 있었다고 우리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앞에 보면은 아담의 7세손 에녹에 대한 말씀이 앞에 창세기 앞쪽에 나옵니다. 그게 보면 이 에녹의 생애를 그가 365년을 살았는데요. 그의 생애도 어떻게 됐느냐면 65세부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65세부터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그를 데려감으로 그가 더 이상 이 땅에 있지 않았다 하는 말씀이 창세기 5장에 나오고 있어요. 5장 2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그 믿음의 그 가계 가문에서 자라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했지만은 65세가 될 때까지 하고 65세 이후로 300년 내 남은 생애는 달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는 동행이라는 말이 없는데 그 65세가 되고 나서 그 다음 남은 생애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그 표현이 에녹의 삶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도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 셋의 후손으로서 부모로부터 이 믿음이 이렇게 전수가 되었을 텐데요. 그런데 이 65세가 되었을 때 에녹의 삶에 어떤 뭔가 그 변화가 왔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그런 표현이 적합한 그러한 신앙의 삶으로 그 에녹의 삶이 그 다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도 75세의 아브라함이 이전과는 다른 어떤 삶으로 접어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전에 그냥 안전하게 있던, 잘 자리 잡고 있던 삶에서부터 그에게 하나님은 뭔가 새로운 그런 지시와 또 어떤 축복과 그리고 또 어떤 약속을 하시면서요, 이 아브라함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삶 속에는 그냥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만 내용적으로 우리의 삶의 어떤 깊은 변화가 있을 수 있다. 또 그것이 있는 것이 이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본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전의 삶과는 달라요. 아브라함의 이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아브라함의 삶 속에 그가 의지하고 살았던 많은 환경들이 있었을 텐데 바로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이죠. 그가 그것으로 안심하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걸 떠나라고 하고요. 이제 내가 주는 것으로 네가 받아서 누려라. 그리고 이제 나와 함께 새로운 어떤 길을 떠나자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나를 믿고 살아라. 네가 이전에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에 안심하고 살았는데 이제부터는 나를 의지하고 내가 너의 고향이 되고 너의 친척이 되고 내가 너의 아버지 집이 될 테니까 나를 너의 의지로 삼고 내가 주는 그런 약속을 가지고 내가 인도하는 바로 그 방향으로 나가서 내가 너에게 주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해라 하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 믿음의 아주 큰 출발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요, 그 머물러 있던 곳을 떠나서 이렇게 그 출발하기 시작했을 때 그의 생애는 이제 완전히 이전과 다른 의미를 갖게 돼요. 그 이전에도 아브라함이 어느 정도는 하나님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믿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정말 자기에게 나타나신 그 하나님, 자기에게 이제는 말씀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완전히 자기 삶의 토대가 되고 그 하나님이 자기 삶의 기초가 되고 그 하나님 위에 자기 인생은 이제 전개가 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지금 이 아브라함이 나가는 이런 미지의 곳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 미지의 곳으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해서 어떤 것이 펼쳐질지 모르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보면은 가나안을 향해서 간 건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일이 앞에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가 없고 뭐가 다 보장돼 있어 보이지 않는 그런 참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아브라함이 지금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기를 떠나면은 더 이상 자기가 믿어오던 또 안전한 익숙한 고향이나 친척들의 도움이나 고향의 뭐 친구들의 도움도 있고요. 또 아버지의 집에 그 배경이 자기를 도와주던 자리를 떠나서 이제는 하나님밖에는 자기를 도와줄 분이 없는 바로 그런 삶의 자리로 이제 가는 겁니다. 이것이 위대한 이제 믿음의 그 출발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미국의 그 우주 비행사가 달나라에 갔을 때 이제 착륙을 해가지고요, 그 우주선에서 내려가지고, 그 달에 이제 내려섰지 않습니까? 그 달에 그 첫 발자국을 떼고 나중에 돌아와서 이제 그 한 말이 그거죠. 이 작은 한 스텝이지만은 이것은 우리 인류의 위대한 큰 비약이다. 그렇게 그 작은 한 발자국을 그런 거지만은 인류의 발이 이 달에 닿았다는 말이죠. 달을 처음으로 달에다가 인간의 발자국을 찍었단 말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걸음이냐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만 나의 의지로 삼고 그렇게 그런 마음의 자세로 우리가 살기 시작했을 때, 아브라함처럼 무슨 멀리 뭐 이주를 가거나 갑자기 선교사로 아프리카에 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고 해도 내 마음의 이 자세와 중심에서부터 이제는 내가 이제 믿음을 갖게 된, 하나님이 그 전에 이제 믿음을 주실 거예요. 그 믿음이 이제 생겼어요. 하나님이 아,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구나, 이게 믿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하나님을 내 인생의 모든 기초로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고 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살기를 소원하고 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제는 살겠다. 이제 내가 그동안 의지해왔던 것들, 이런 것들은 더 이상 나의 그 제일 그 중요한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의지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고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나의 삶의 주인이시다. 이렇게 그 마음 먹을 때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의 출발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의 생애는 하나님 앞에 성경으로 기록되는 정말 믿음의 생애가 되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간섭하고 개입하셔서요, 그의 생애에 물론 우여곡절도 있고 무슨 실패같이 보이는 일도 있고 이러지만은 그 믿음의 출발을 한 이후로 살아간 그의 생애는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이 될 만큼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훨씬 더 진짜 중요한 그런 삶이 되었어요. 굉장히 의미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당장은 그 축복이 또는 그런 약속들이 막 이루어지는 것 같이 보이지는 않았지만은 처음에 이 출발할 때 아브라함의 그 모습은 무슨 모습이냐? 이 믿음의 첫 출발할 때 그 아브라함의 모습 무슨 모습이냐? 고향을 떠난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나그네입니다. 나그네가 딱 되는 겁니다. 그 굉장히 나그네라는 이 말은 외로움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로 결심하고 결단했을 때 외로워지는 겁니다. 이제는 이 하나님을 정말 내가 믿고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은 눈에 항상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살아계신 것까지 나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을 정말 나는 이제 의지하고 산다. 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사는데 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내 인생을 맡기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따라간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외로워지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도 외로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외롭게 보이는 고독한 나그네처럼 보이는 바로 이 아브라함의 삶이 여러분 놀라운 정말 축복의 삶이었습니다. 이 삶이 너무나 중요한, 이 외롭고 고독한 그 출발이 말이죠. 이 외롭고 고독하고 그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속에 있는 어떤 그 불안한 마음도 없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출발한 그 걸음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가치가 있고 얼마나 위대한 그런 삶이었는지 그것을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아브라함의 시대로 돌아가서 본다면요, 그 갈대아 우르나 또는 하란과 같은 이런 지역에 그 왕도 있었을 테고, 그죠? 거기에 아주 권세가 큰 사람도 있었을 테고, 거기에 아주 아주 부유한 사람도 있었을 테고, 거기에 아주 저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 알아주는 이러한 사람들이 그 시대에 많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의 이름은 지금 하나도 우리가 알 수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 생애가 그냥 이 땅에 살다가 누리다가 언젠가 또 이슬처럼, 그리고 안개처럼 흩어져서 사라졌는데 말이죠. 그때 거기에는 아주 안전하게 보이고 대단하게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그냥 살았습니다. 그냥 살다가 갔는데 그 사람들은 지금 기억도 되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외로운 믿음의 출발을 했던, 그때 나그네가 되었던 그 아브라함이 정말 유명한 사람이고 정말 놀라운 사람이고 정말 그 삶은 기억되는 삶이 되고 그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런 인생이 되었어요. 지금 바로 이 인류 속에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아브라함 시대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다 잊혀졌지만은 지금 이 지구 위에 수억의 인구가 아마 수십억이 기독교인이나 무슨 캐토릭이나 수많은 사람들 지금 아브라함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 아브라함 때문에 영감을 얻고 이 아브라함의 어떤 일들, 하나님과의 관계 일들의 그 결과 속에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믿음의 여정을 출발했을 때 그것은 굉장히 외롭고 고독하게 보이고 말이죠. 그것은 또 어떻게 보면 불안하게까지 보이는 삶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여정을 간다는 것, 정말 나는 하나님으로 나의 인도자를 삼고 나의 보호자를 삼고 나의 공급자로 살고 이 하나님의 인도 속에 나는 따라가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가는 그 인생이 가져온 열매들은 수많은 결실을 맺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이 하나님과의 이러한 영적인 하나님과 이 신앙의 그 관계 속에서 이 세상을 고독하게 보이는 그 걸음을 걸어가려고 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힘으로 세력으로 삼아서 살려는 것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잖아요. 이것은 이 세상에 정말 보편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 본토 친척 아비집, 고향 친척 아버지 집, 또 보이는 어떤 물질들, 이런 것들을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자기의 보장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신으로 삼아서 살아간 인생들, 그에 뭐가 남았습니까? 대표적으로 공산주의는 물질을 신이 없다는 거예요. 신이 없어. 함께할 신이 없어요. 그죠? 신을 부정합니다. 유물론입니다. 이 세계는 물질이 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뭐 자본주의하고 싸우고 이렇게 하지만은 공산주의가 더 물질적이에요. 예. 여기에는 신이 없어요. 신이 없어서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질만 잘 어떻게 사람들이 공유를 하고 잘 나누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인간의 복이, 인간이 어떤 좋은 삶이 시절이 온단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고 그 하나님 없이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았을 때 그들이 좋은 일을 한다고 주장하고 그렇게 주의를 내세워서 했지만은 수천만 명을 피를 흘리고 피바다를 이루면서 암흑 세계를 만들고 말이죠. 독재도 그런 독재가 없고 파쇼도 그런 파쇼가 없죠. 그렇게 이 신이 없는 세계를 하나님 없이 인간이 보이는 것으로 의지하여 산다는 그 사상이 얼마나 무서운 세계를, 세계에 고통을 줬습니까? 이 세상에서 지금 제일 고통하는 땅이 바로 우리 옆에 붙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위에, 그죠? 22만 명이 강제 수용소에 있고 사람의 어떤 그 삶이 아닙니다. 이거는 완전히 짐승과 같은 삶이에요. 그런 아주 가혹한 처우를 받고 있는 나라. 그 북한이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없죠. 그 나라는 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인간이 그 자리를 차지했어요. 고깃국을 먹여주고 쌀밥을 먹여주고 기와집에 살게 해주겠다고 한 그런 사람들이 신이 된 그 나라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혹한 나라가 됐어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신을 삼은 그런 세계들은 너무나 비극을 가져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가는 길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분이 창조주고 정말 살아계신 분이고 인간 위에 계시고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온전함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인류를 향한 위대한 뜻을 가지신 그런 하나님이 그 인생들과 관계하셔서 그 인생들을 이끌고 인생들과 함께 살아갈 때 말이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네게 복을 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내 이름을 창대케도 해주고 또 너는 복이 된다. 이 세상에 복이 된다 말이죠. 이전에 번역에는 복의 근원이 된다 이런 표현도 있지 않았습니까? 너를 통해서 이 세상이 복을 받게 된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가 봅니다. 그 걸음, 그 복이 이 세상에 참 복이 되는 그 길을 가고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원히 지금까지 기념되고 기억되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이렇게 남는 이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과 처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너무나 외로웠다는 겁니다. 너무나 외로웠어요. 정말 불안하기까지 했습니다. 외롭고 고독한 나그네. 이제 나는 어떻게 살까? 이제 하나님만 믿고 살면 되는가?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서 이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하지만은 정말 낯섭니다. 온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온 세상은 본토를 의지하고 고향을 의지하고 아버지의 집을 의지해서 살아가는데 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또 그 하나님께 뜻을 받들어서 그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내가 걸어간다. 이건 너무나 외롭고 고독한 걸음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인류가 사는 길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사는 길, 정말 가치 있게 되는 것, 정말 복이 되고 복을 받는 진정한 그 삶이 이 외로운 나그네의 그 심정을 가지고 이 땅을 살겠다는, 그거를 감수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을 풍요롭게 만든 많은 세계들을 봐요. 정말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그리고 이 권세자들이 서약을 하고 말이죠. 국기에다가 십자가를 넣은 나라들이 말이죠. 그 나라들이 다 지금 앞서 있는 나라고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런 나라들이에요. 먹여 살리는 그런 나라들의 십자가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인정하고 그들이 본으로 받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어려서부터 배우고 그들이 어려서부터 들은 이야기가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냐 하면은 권세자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말이죠. 어떤 갈대아 우르의 무슨 대왕의 이야기가 아니고 외롭게 나그네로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걸음을 출발했던 그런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을 알고 그 아브라함을 알고 그 아브라함을 닮으려고 하고 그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배운 사람들이 정말 이 세상을 지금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그 사람들의 세계가, 문명이 이 세계를 이만큼 만들어놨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 물질, 또 사람으로 세력을 삼고자 합니다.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어떤 재정을 잘 준비했다가 잘 쓰면 좋고요. 다 좋아요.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정말 그 기초가 우리의 의지하는 바는 하나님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하나님 믿는다고 저금도 하지 말라 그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다고 무슨 사람들을 소홀히 여겨라 이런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나의 힘으로 삼아서 내가 어떤 자격 딴 것으로 어떤 나의 그 힘으로 삼으려고 하고, 제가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그 신학생이나 이런 사람들도 혹자는 어떤 자격을, 세상적인 자격을 자꾸 갖추어서 어떤 사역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볼 때 제 마음에 좀 두렵기도 하고 걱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인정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가다가 하나님이 무슨 자격을 줄 수도 있는 거고, 뭔가를 경력을 줄 수도 있는 거고, 뭐 공부를 시켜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마련을 해가지고 내가 뭔가 이렇게 갖추어서 보이는 것으로 내 앞길을 열어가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질 수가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 눈에 보이는 것으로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유학을 간다고 무조건 뭐 판단하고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과 중심은 하나님만 알아요. 정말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 가치가 있겠죠. 근데 내가 이런 자격을 좀 갖춰서 그래야지 내가 좀 뭔가 그럴듯하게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으로 만약에 그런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말이죠, 하나님이 볼 때는 이 아브라함을 부른 길하고는 거리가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중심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전에 예수 믿기 전부터 해왔던 일을 계속 하고 있을 수 있어요. 똑같은 동네에 계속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생애가 정말 아브라함 안에서 복을 받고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그 여정과 동일하게 우리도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그리고 또 복의 근원이 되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그런 우리 생애가 되고, 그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생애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이 세상 본토 친척 아비집, 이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던 그것이 더 이상 나의 의지로 삼지 않는 그 마음의 자세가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게 되는 거죠. 하나님밖에는 자기의 이제 더 이상 배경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자기의 배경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꾸 제단을 쌓고 그 하나님을 자꾸 만나려고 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그 하나님께 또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이제 자기의 인생의 그 본토고, 그리고 고향이고 친척이고 아버지의 집이고 자기의 배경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이름을 부르고 제단을 쌓는 삶, 그렇게 아브라함의 삶이 8절로부터 쭉 7절, 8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미 믿음의 여정을 걸어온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어쩌면 그 언저리에 있는 우리 신앙인도 있을 수 있어요. 오랫동안 믿음이 축적되고 있지만 어느 좀 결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의 결단을 해야 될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뭐 당장 뭐 짐 싸서 어디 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내 마음의 중심에 정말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그리고 나의 삶의 모든 기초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복입니다. 이렇게 그 결단하는 결단, 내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이끌어가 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지금은 그냥 긴가민가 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분이 혹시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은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생겼을 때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외로운 나그네 길처럼 보이지만 정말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이 놀라운 믿음의 여정에 여러분이 들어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할 때 외로워 보이는 믿음의 삶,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힘을 삼는 바로 이러한 그 삶이지만 수천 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이 아브라함의 역사, 믿음의 선진들의 모든 역사, 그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그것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 얼마나 많이 입증된 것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이 길을 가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바로 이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여정에 우리 하나님 늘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친밀함을 얻게 해 주셔서 이 여정을 하나님과 행복하게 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